광물 그리팅맨을 전 세계 곳곳에 설치하는 프로젝트로 유명합니다. 그는 한반도의 접경지에도 인사하는 사람 그리팅맨을 설치하는 프로젝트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강원도 양구의 해안이라고 하는 게 세워져 있고요. 연천 옥녀봉에 이제 그리팅맨이 세워져 있죠. 이제 접경지를 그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은 남북이 자신을 조금 낮추고 서로를 공경하는 마음의 어떤 자세, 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접경지 양구에서 태어나 분단국이었던 독일에서 공부한 그는 분단과 전쟁에 대한 감각이 남다릅니다.
제가 생각하는 평화의 길이라고 하는 것은 끊어진 핏줄을 이어가고 혈관을 이어가듯이 이렇게 서로가 서로를 이어가는 과정을 통해서만이 어떤 평화를 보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무언가 우리가 계속 이어가려고 하는 어떤 노력들을 잊지 말아야겠다라는 거죠.
씨비에스 캠페인 평화의 길 함께 열어가요. 미래를 함께하는 따뜻한 금융, 신한금융그룹과 함께합니다.
서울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총 천 명을 넘어섰습니다.
오백십 곳이 넘는 학교가 등교를 하지 못했습니다.
조용한 전파가 요양원이나 병원으로 번져 치명적.
수도권을 중심으로 코로나십구가 확산되면서 불안감이 다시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런 확산세가 계속되어 대규모 유행도 우려되는 상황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외출과 모임을 자제하고 마스크를 꼭 쓰는 우리의 적극적인 협조가 중요합니다.
지금 내가 잡은 약속과 모임이 지금 당장 해야 하는 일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 취소 또는 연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코로나십구, 아직 긴장의 끈을 놓을 수 없습니다.
어, 이 노래. 아, 언제 들었더라?
공이 칠삼일
어, 이 번호 어떻게 알았지?
라디오로 흘러나온
이 멘트 많이 들어봤는데?
집중해서 듣지 않아도 애써 기억하지 않아도 듣다 보면 따라하게 되고 듣다 보면 외우게 되고 듣다 보면 하고 싶어지는 라디오 광고. 일상.
삼성 갤럭시 노트 이십가 네 시를 알려드립니다.
미리 오늘 제휴 씨비에스 뉴스입니다. 호우 관련 재난방송입니다. 오늘 오후 세 시 경기도 구리시 지역에 호우 경보가 발효됐습니다. 티비, 라디오, 스마트폰 등을 통해 내가 있는 지역의 기상 상황을 계속해서 알아보고 차량은 속도를 올려 계곡 등 위험 지역에 있거나 대피 권고를 받았을 경우에는 즉시 안전한 곳으로 대피합니다. 공사장, 전신주, 지하공간, 축대, 옹벽, 담장 등 위험 지역에는 접근하지 않도록 하고 농촌 지역에서는 농작물과 시설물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배수로 정비, 비닐하우스 결박, 과수 지주시설 고정 등 농사와 관련된 작업 등 야외 활동은 하지 않도록 합니다. 이상 행정안전부에서 알려드렸습니다. 서울 성북구 사랑제일교회와 관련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전국으로 확산되면서 누적 확진자가 칠백구십육 명으로 늘어났습니다. 중앙방역대책본부는 오늘 낮 열두 시 기준으로 사랑제일교회와 관련해 예순네 명이 추가로 양성 판정을 받아 누적 확진자가 칠백구십육 명으로 지역으로 N차
삼성